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필리핀 세부에서 한 1시간 반 거리 있는 카모테스 섬을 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세부 기술대학의 카모테스섬 샌프란시스코라고 하는 도시에 있는 분교 학생들에게 스쿠버 다이빙 과정을 개설하는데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가서 학교도 가보고 또 교수진도 만나고 해서 성사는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 <coughs> 죄송합니다. 한 3년 정도 제가 거기를 자주 가야 될 것 같이 보이긴 합니다. 근데 가보아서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들이 몇 개 있어서 제가 우리 다이빙 버디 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카모테스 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coughs> 오랜만에 녹화를 하니까 목이 좀 쉬네요. 그 안에 있는 몇 가지 상당히 흥미로운 그런 관광 포인트 같은 거요. 그 다음에 어차피 저희들이 다이빙 이야기를 할 거니까 다이빙 포인트 이야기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카모테스라고 하는 어떤 제도, 군도 중에 속하는 아주 작은 뚫랑 디오트라고 하는 섬이 있습니다. 거기서 제가 보고 느꼈던 점에 대해서 한번 상의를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서 시작을 합니다. 이 카모테스라고 하는 섬은 필리핀의 말하자면 세부 큰 섬이죠. 거기서 페리로 한 1시간 반 정도 가더라고요. 억지로 주소를 말하자면 까플란 응 카모테스 세부 필리핀 이렇게 됩니다. 거기에는 파시진 혹은 파시잔 하는 섬과 또 포로라고 하는 섬이 있습니다. 그 두 큰 섬이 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약간 거리는 있지만 폰손이라는 섬이 있고 또 가장 수중 경관이 좋은 뚫랑디오트 섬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한 4개 정도의 그 위성 도서가 있고 거기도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 두 곳, 무인도가 두 곳 정도 있습니다. 저희들이 필리핀 자주 가는데 이게 전체적인 어떤 필리핀의 지도가 되겠고요. 그 중에서 한번 좀 가까이 가보면 세부가 있고 세부에서 여기 보이는 요 섬, 나비가 펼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요 섬이 카모테스 섬입니다. 요게 하나의 섬이 있고 그 위에 또 작은 뚫랑섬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한번 더 키워보겠습니다. 그래서 파시앙 섬과 포로섬, 그다음에 요 끝에 있는 뚫랑섬, 그리고 여기에 있는 폰손섬이 이게 전체 카모테스 섬의 어떤 제도, 군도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파시안 섬이 주섬인 것 같아요. 크기는 이거 작은데 주로 그 도시가 여기에 형성돼 있고, 여기 보시면 되게 재밌는 어떤 호수가 있더라고요. 이 호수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조금 나중에 별도로 드리겠습니다만, 마치 그 파시안섬과 포로섬이 이렇게 나비 형태를 이루듯이 이 <clears throat> 다나우라고 하는 이 호수가 아주 큰 민물 호수인데 이것도 이렇게 양쪽으로 나비가 날개를 피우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 지금 포로라고 하는 섬이 있는데 제가 확인은 못했는데 그 섬에 일본군들이 그 한국인들 징용병들을 데리고 주둔해가 있다가 그 2차 대전이 패망하고 그 외놈들은 다 도망을 갔다 그럽니다. 근데 한국인들이 돌아가지를 못해서 그 섬에서 있어서 그래서 그게 포로라는 <laughs> 이름이 붙었다는 설이 있고요. 이 섬에 가면 재밌는 것이 한국인들 특유의 닭백숙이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식당에 들어가서 그것을 시킬 때 필리핀 말로도 시키지만 닭백숙이라고 하면 다 안다 그럽니다. 이 요리 방법은 그 지역에 있는 필리핀인들의 고유 요리인데 사실은 그것이 그 섬에 남아있었던 저희들의 저의 아버지, 어머니 그 분들이 거기에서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해먹었던 음식이 아직도 거기에 남아있다, 이런 설이 있습니다. 까모테스라는 말은 이게 어떤 고구마과 식물의 이름입니다. 카모테스, 카모테 이렇게 하면 이게 고구마 뭐 이런 뜻이 되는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우리나라의 생긴 거는 되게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맛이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씹을 때 육질이 좀 다른 것으로 제가 느꼈습니다. 이 까모테라는 이름이 붙게 된 또 그 통계가 재밌습니다. 이게 스페인군들이 처음에 그 필리핀을 침공해서 차지하면서 이 섬에 처음 갔을 때 그 원주민들이 밭에서 이 카모테를 이제 따서 소쿠리에 담고 있었는데, 이 스페인 군인들이 이 섬 이름이 뭐냐라고 물었다고 해요. 근데 원주민들은 자기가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 작업하고 있는 그것이 뭐냐고 묻는 거라고 짐작하고 까모테 까모테 그랬습니다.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이 아, 이 섬 이름이 까모테구나. 그래서 그게 섬이 많아서 카모테스 복수를 붙였다 그럽니다. 지금 구글 같은 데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시면요, 카모테스 CAMOTES를 치면 지도에는 카모츠 섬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그게 원주민들의 정확한 이름은 카모테스라고 합니다. 이 섬에는 굉장히 재미있는 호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섬에 관광 가시면 이 호수는 반드시 가시고 그 호수를 가로지르는, 뭐 가로지르지까지는 않는데 그 호수 안에 있는 또 하나의 섬으로 이동하는 그런 뭐 라인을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매달려서 가는데 간이 좀 작은 분들은 타면 한 1분 정도 아주 어디가 막 땡깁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내릴 때 그 라인을 멈추기 위해서 나는 그 끼익 하는 소리가 저는 별로였는데 타보는 경험은 괜찮았다고 보입니다. 이 섬은 민물 호수입니다. 근데 이 바닥에는 그 섬의 바닥에는 바다로 이어지는 동굴이 있고 바닥 쪽에는 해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팔라완에 가면 바라쿠다 호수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굉장히 뚜렷한 민물과 바닷물의 thermocline이 마치 빨랫줄처럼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 비슷한 어떤 지형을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호수가 워낙 커서 이 섬은 축복받은 섬입니다. 이 호수의 민물로 모든 식수, 농업수, 공업수를 충분하게 공급을 하고요. 이 호수에 입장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 이 섬의 주인장이 미네랄 워터 공장을 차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호수물을 정수를 해가지고 플라스틱 통에 담아가지고 이게 이 섬뿐만 아니라 세부에까지 팔리고 있습니다. 마치 저희들이 제주 삼다수를 좋아해서 열심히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생각을 저는 했었습니다. 이 호수는 사실은 굉장히 크고요. 이쪽과 이쪽 두 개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사실 참 보기 드문 그런 지형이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가시면 꼭 다나와이 호수는 한번 보시고 또 거기서 라인으로 이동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 섬을 이렇게 관광시켜주는 보트가 있습니다. 그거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100페소인지 200페소인지 주면 한 30분 정도 그 섬을 돕니다. 근데 그 중간중간에 있는 그 호수 안에 있는 섬들을 구경하는 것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마치 골프 코스의 그린처럼 잘 닦아놓은 그런 섬도 있습니다. 저희 집 사람은 거기에 벌러덩 누워서 찍어놓은 사진도 있습니다. 다이빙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이 카모테스라는 이 제도 전체에 현재 사실은 다이빙 샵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가 파악하기로는 한국인 다이빙 샵이 2개 반 있습니다. 이 두 개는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데 하나는 다 갖추고 있고 하나는 아직 콤프레서나 이런 게 조금 미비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는 그런 탱크 컴프레서 같은 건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직 리조트 자리를 못 찾아서 정착이 아직은 안 돼 있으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방송될 때쯤 되면 다 준비되어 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거 말고 일본 애들이 하는 다이빙 샵도 하나 봤습니다. 현지인이 한다고 하는 다이빙 샵은 제가 봤을 때는 그건 다이빙 샵 같지 않았습니다. 너무 험악합니다. 이 25개 포인트를 정해놨는데 사실은 이거 그 포인트라는 게 그 포인트 바로 옆에 들어가서 괜찮으면 그냥 이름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계속 개발 중이고 재밌는 게 그 수중 동굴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부에서 열심히 사이드 마운트, 그 다음에 동굴 다이빙을 하시는 한길형 나오이 CD님께서 약 6개의 긴 동굴 안에 라인을 다 쳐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동굴 다이빙에 흥미가 있는 분은 그쪽으로 연락을 하시면 상당히 재밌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동굴이 전체가 18개가 육상에 있고요. 그 중에 8개는 지금 입장료 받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군데 들어갔다가 저는 저산소증이 와가지고 되게 애를 먹었어요. 여러분들 들어가실 때는 그 들어갈 입구에서 미리 전기 불을 켜달라고 이야기를 해서 불을 켜고 들어가야 됩니다. 저희들은 다이빙 라이트도 켜고 핸드폰 같은 걸로 라이트 비추면서 들어갔는데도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다음에 그 뚫랑섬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동기도 사실은 이 뚫랑섬 수중공원이라는 곳을 가보고 조금 마음이 아파서 내가 이건 꼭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 뚫랑섬은 간혹 이 까모테스 제도의 큰 섬 4개 중에 하나로 간주하기도 하고, 혹은 이 섬이 워낙 작습니다. 이 큰 섬에 붙어있기 가깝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위성도서로 봐서 5개 중에 하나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구글링을 해보면 그냥 뚫랑섬도 4개의 큰 섬의 명단에 들어 있습니다. 이름은 뚫랑디오트고요. 이 뚫랑디오트라고 하는 이 말은 제가 처음 갔을 때는 이게 뚫랑이 이름이고 디오트가 섬, 필리핀 말로 섬이라고 이렇게 저한테 사기를 막 쳤었어요. 그래서 거기 원주민한테 물어보니까 이 디오트가 작다는 뜻이랍니다. 저희들 남해안 가면 소매물도, 대매물도, 또 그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어떤 밀물, 설물 때 드러났다 나갔다 하는 것처럼요. 이 뚫랑 디오트는 작은 뚫랑이라는 뜻이고, 저희들이 그 주섬에서 넘어오는 그 지역을 뚫랑, 아니, 큰 뚫랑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위에서 저희들이 사실은 고공에서 찍은 사진이 있긴 있는데 지금 조금 더 확인하고 나중에 영상에 한번 넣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도 보시다시피 섬의 그 큰 부분에 이렇게 휙 돌아가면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래사장이 있고, 이곳은 필리핀인들에게도 굉장히 유명한 그런 유원지입니다. 이 섬에는 물이 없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수백 명이 여기서 살면서 모든 물은 그 본섬에 있는 호수 물을 가져다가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한다고 들었습니다. 수중 뚫랑섬의 수중 환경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에 해초, seagrass라고 하고 저희들이 흔히 잘피라고 하는 이것이 섬으로부터 이렇게 천천히 경사를 이루면서 내려가면서 아주 잘 자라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잘피에 대한 것도 한번 설명드릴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이게 해양 환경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즉 얘들은 광합성 하는 식물이니까요. 굉장히 많은 산소를 만들어서 해양 환경에 제공을 합니다. 이런 푸르쭉한 것들이 다 이 잘피 잔디밭처럼 이 섬에 쫙 깔려 있습니다. 이것은 뚫랑뿐만 아니라 카모테스 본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왜 안 넘어가죠?
뚫랑 디오트 섬의 수중공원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SBS에서 그랑블루라는 이름으로 기획해서 제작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중에 비디오만 모아서 이 까모트 섬에 대한 영상을 만들 생각인데 이거 처음에 들어가 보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하는 이렇게 다이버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 보면 대충 이런 구조물들을 이렇게 쫙 넣어놨습니다. 아마 다이빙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여기 데려가면 수심도 낮고요. 수심이 저희들이 갔을 때 이 조각상들이 있는 수심이 바닥이 물이 빠졌을 때 약 4.5m, 꽉 찼을 때 들어가니까 6m 정도 됐습니다. 거기에 이런 것들을 넣어서 나름 고생은 했어요. 굉장히 고정하느라고 많은 라인도 쓰고 했는데, 또 한 가지 참 재밌다고 느낀 게 이런 행위를 하시고 여기다가 범죄자들의 이름을 여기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범죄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뭔가를 기획을 하는 건 좋습니다. 근데 이 안에 지금 만들어 놓은 이것은 현지인들이 첫째 기획하고 제작해서 한 게 아닙니다. 이건 저희 나라의 어떤 TV에서 이런 것을 해서, 물론 현지에 가서 저는 당연히 현지인들하고 상의했으리라고 믿습니다. 근데 상의해서 허락을 받고 했다고 해서 이런 잘못된 부분이 커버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첫째, 이 공원을 만들면서 이 공원 주위에 있는 잘피밭이 제가 봐서는 이 공원을 만들기 위해서 완전히 그 주변에 있는 살아있는 잘피밭을 초토화시켰습니다. 그게 진뭉갠 거하고 원래 있는 밭하고는 차이가 나죠. 그 다음 이런 구조물들이 거기 들어가 있는데 그게 그대로 잘피 위에 얹혀 있습니다. 즉 수중의 정상적인 환경을 이런 공원 만든다는 어떤 핑계를 대고 막 그냥 파괴를 해도 이렇게 할 수는 없다고 저는 느꼈어요. 저는 바다 편이지 TV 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어떻게 그런 짓을 하고 본인들이 이름을 한글로 적어가지고 이런 짓 하시려면 이름을 일어로 적든지 한자로 적든지 해야지 다른 사람들이 보고 이건 누구 건지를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게 우리가 모든 국민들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수영선수의 이름을 거기 적어놨습니다. 정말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래서 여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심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게 큰 태풍이 한번 와서 바다가 우리가 그 다이버들이 흔히 하는 이야기로 바다가 한번 뒤집어지면 여기 들어가 있는, 죄송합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모든 어떤 구조물들, 콘크리트, FRP로 만든 조각 같은 이런 것들이 완전히 쓰레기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고 그냥 느낌이, 지금 밑에 있는 사진은 그분들이 이거 제작하면서 멋있게 찍은 사진입니다. 전원이 SBS가 주관을 해서 다시 좀 돌아가셔서 그 안에 설치해 놓은 것들을 깨끗이 치워주셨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는 그냥 다이빙을 수십 년 하면서 처음부터 저는 안 그랬겠죠. 그러나 이렇게 수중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져서 저를 이번에 저에게 그 수중 세계를 구경시켜준 아주 멋진 다이브 마스터 강사분이 계십니다. 그분에게도 가급적이면 핀 끝으로 잘피 바디 위에 서 있지 마라. 그게 서 있다고 해서 특별히 편한 것도 아니고 그냥 중성거리로 떠 있으면 되는데, 우리가 다이빙 프로들이 이 수중 환경을 보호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냐고 정중하게 부탁을 드리고 왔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이런 콘크리트, FRP, 이상한 조각들에다가 어떤 벌써 그 조각들이 무너지지 말라는 의미로 이렇게 라인으로 막 감아놓고 있는데 그 라인 자체가 또 쓰레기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카모테스 섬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세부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도 그렇게 많이 안 탑니다. 1시간 반 정도요. 가시면 다나오 호수, 제가 여기서 지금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소개를 하지 않은 게 망그로브 숲이 어마어마하게 넓게 펴져 있습니다. 잘피도 그렇지만 망그로브도 우리 해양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별도로 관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뚫랑섬에 한 번씩 다이빙하러 가셔가지고 이 뚫랑섬의 수중 공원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앞으로 어떻게 변하나 한번 여러분도 같이 지켜봐 주십시오. 저는 한 몇 년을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게 되어 있어서 제발 에스비에스에서 가서 좀 치워주셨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욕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카모테스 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자료들을 제공해 주신 고다이빙 투어 회사의 윤병대 대표님에게 제가 별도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